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번째 연미입니다. 사월 삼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전세계 금융시장이 트럼프의 관세로 공포로 뒤덮이고 있습니다. 이게 시장을 붕괴시킬까요? 저는 제 방송 때마다 일관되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거는 시장을 붕괴시키는 이슈가 아니다. 지나가는 과정이다. 트럼프의 금융시장에 흔드는 뻥카일 뿐이다. 그러면 상승을 확신하면, 물량 소화하고 상승을 확신하면 매집 기회이거나 내 멘탈이 흔들거리지 않겠죠. 트럼프, 한국의 상호관세 이십오 퍼센트, 중국 삼십사 퍼센트, 일본 이십사 퍼센트, 유럽 이십 퍼센트. 트럼프 상호관세 발표로 비트코인 대폭락 신호탄이다. 이거는 정반대로 들으시면 됩니다. 백팔십 도. 왜냐? 이걸로 흔든 다음에 그 이후에 상승이 나올 거니까. 이유는 트럼프가 직접 월드 리버티 이걸 통해서 이더리움을 대규모로 매집했었기 때문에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 코인이 이더리움이다. 직접 매집하고 있기 때문에 월드 리버티에서 트럼프가가 최대 주주로 올라서게 됩니다. 물론 예정되어 있던 부분이죠. 그렇게 이거는 뻥카이다. Crypto 공포 탐욕 지수가 이십오, 극단적 공포로 전환되었다. 의도적인 공포로 포장을 했다는 거죠. 코인만 아니라 코인과 주식과 신흥국 통화를 약세로 만들었다는 거죠. 위험자산을 약세로 공포로 뒤덮였습니다. 근데 코인 시장은 먼저 빠졌어. 먼저 빠져서 지금 횡보하고 있다는 거죠. 이제 더 이상 나올 악재가 뭐가 있을까요? 관세는 많이 나왔는데 뭘 갖고 더 힘들까요? Fed가 또한 컨트롤할 수가 있겠죠. 이제 밀었으면 끌어올릴 시기를 기다리면 됩니다. 좀 더 밀 수도 있겠죠. 허나 중요한 건 밀더라도 결국 여기를 소화하고 간다는 겁니다. 이걸 상승을 확신해야 내 멘탈이 흔들거리지 않아요. 상승을 확신할 때 그만한 백데이터가 필요하겠죠. 자, 관세로 인해서 미 증시가 아직 개장 전이죠. 실시간 지수 선물이 다우, 에스앤피, 나스닥, 러셀 보시면 이 점 팔오, 삼 점 삼팔, 삼 점 팔팔, 사 점 칠칠 낙폭이 제법 나오고 있죠. 그래서 증시 또한 영향권에 들어와 있다. 미 증시 또한 나왔었죠. 허나 크게 한번 흔들거리더라도 결국 얘도 물량 소화하고 상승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금융시장의 붕괴를 그들은 원하지 않아요. 시장의 주인이 있습니다. 시장에도, 주식시장에도, 채권시장에도, 부동산에도, 코인시장에도, 파생상품시장에도 주인 브로커가 있어요. 주인 쩐주가 있고요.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쉽게 말씀을 드리면 개인, 외국인, 기관이 있습니다. 외국인은 타짜고요. 기관은 브로커. 고스톱으로, 고스톱으로 예를 들면 광파리. 개인은 호구입니다. 지금 개인이 주식과 코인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코인으로 예를 들면 알트코인이 터져야 됩니다.
알트코인이 터지기 위해서는 이더리움이 증권성 시비에서 벗어나야 돼. 이더리움이 불확실성이 제거가 된다는 거죠. 그럼 이더리움 staking이 도입이 되죠. 누가 도입을 시키려고 하죠? 바로 피델리티, 프랭클린 템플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옵션 승인을 블랙락에서 준비하고 있다는 거. 블랙락, 피델리티, 프랭클린 템플턴, 명실상부한 달러화의 주인장, 유대계 자본에 들어가 있습니다. 얘네가 이더리움의 불확실성을 제거시킬 준비를 해나가고 있다는 거. 이걸 알고 있는 트럼프가 대규모로 월드 리버티에서 이더리움을 매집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뭐죠? 트럼프는 시장의 붕괴를 원하지 않습니다. 지가 취임 중인데 취임하자마자 경제 붕괴를 원할까요? 원하지 않는다니까? 여러분이 대통령이 됐어, 미합중국에. 근데 내가 취임하는 도중에 지금 바로 취임하자마자 경제가 붕괴되는 걸 원하겠습니까? 어떻게든 받치려고 하겠지? 그죠? 그러면 관세 이슈의 진짜 의미를 알고 있어야 돼. 통찰력이 필요합니다. 미디어에서 나오는 이슈가 아니고 진짜 의미 말입니다. 첫 번째, 다시 한번 복습합니다. 미국이 전 세계 기축통화국이죠. 달러를 기반으로 해서. 그래서 보호무역, 관세, 벽을 장벽을 쌓습니다. 장벽을 쌓죠? 허나 이거는 뭐죠? 미국을 미국 내에서 돌린다는 겁니다. 달러의 힘을 빼는 작업에 들어가고 있다. 미국은 기축통화이기 때문에 오대양 육대주에 달러의 혈관이 다 연결되어 있어. 이 혈관의 고리를 잘라버린다. 그래서 유럽에서 나토가 철수한다. 대한민국에서 주한미국이 철수한다. 자, 얼마 전입니다. 좀 시간이 됐는데 몇 년 전에 미군이 중동의 아프가니스탄에서 미국의 장비, 첨단 장비들을 다 놔두고 새벽에 간밤에 도주했던, 도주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왜? 미국은 미국의 힘을 빼고 있다. 사실상 트럼프 이 기뿐만 아니라 바이든, 트럼프 일 기, 오바마 때부터 그 전략은 계속 지속되어 왔던 겁니다. 달러의 힘을 빼기 위해서. 왜? 달러의 수명이 다했으니까. 그리고 미국을 통한 세계를 지배하는 시스템이 다했기 때문에 도시화와 고령화로 인해서 또한 제로금리, 통화 시스템 수명이 다했기 때문에 그 에너지의 축을 브릭스, 오펙, 중동, 아프리카, 아세안, 동남아시아로 옮겨나가는 과정에 있다는 것이다. 그럼 뭐죠? 이 이슈로 시장을 흔드는 게 아니고 달러의 힘을 빼기 위해서 그가 바로 이 액션을 취하고 있는 겁니다. 오바마 때부터. 아시겠죠? 첫 번째. 두 번째, 이로 인해서 미국의 물가가 올라가니까 관세를 매기게 되면 Fed가 금리 인하를 늦추게 될 거야. Fed는 점진적으로 금리를 인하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달러를 약으로 만들 거니까. 바로 Fed가 앞으로 계속 국채금리와 달러를 약으로 만들어낼 거니까. 자, 달러 인덱스입니다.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달러는 약세 국면이었어. 트럼프 일 기죠. 이때 트럼프는 달러 강을 외쳤습니다. 아메리카 퍼스트. 그러나 달러는 약으로 저는 누가 만들었죠? 약으로 Fed가 만들었다. 자, 그런데 달러가 강인 국면이 있었어요. 보면 이천이십이 년도, 삼 년도 러우 전쟁으로 인해서 달러가 강이었다. Fed의 자이언트 스텝. 이때도 달러가 강이었었죠. 근데 이때 주식과 코인이 상반된 모습을 보여. 이때는 주식과 코인의 장기간의 랠리가 있었고요. 이때는 주식과 코인이 박살납니다. 그 이면에는 미국 경제 펀더멘탈이 좋았다. 미국 경제 펀더멘탈이 좋지 못했다. 그럼 뭐죠? 지금 미국 경제 펀더멘탈이 좋지 못하죠. 달러가 계속 강으로 가면 어떻게 되죠? 시장이 붕괴됩니다. 그럼 그들은 어떻게 할까요? 달러를 점진적으로 약으로 만든다는 거죠. 아시겠죠? 이게 통찰력입니다. 미국 국채금리도 점진적으로 하향 안정화시킨다는 것. 이걸 누가 만들죠? Fed가 만든다. 트럼프 이기 행정부가 보조를 맞춘다. 이를 통해서 시장의 상승이 예정되어 있는 거다. 이게 시장을 읽는 통찰력입니다. 허나 대한민국에 존재하지 않을 거예요. 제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줘야 많은 인물들이 돈을 법니다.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 나스닥 차트예요. 이때 많은 수백 번의 노이즈가 있었지만 결국 증시는 우상향을 그려왔었다. 마찬가지로 물량 소화하고 상승입니다. 상승에 대한 백 데이터 충분하지 않나요? 이걸 보고도 확신하지 않으면 그냥 투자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그리고 이미 알트코인의 장세를 준비 중입니다. XRP 이티에프 열다섯 개 폭발적으로 신청하고 있다. 폭발적 신청. 왜? 승인 날 거니까. 현물 이티에프 통해서 엑스알피를 미친듯이 자금을 쏠 거니까. 유동성을 쏠 거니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긴장하고 있네. 알트코인이 이미 열한 개 알트코인이 준비가 되고 있어요. XRP, 솔라나, 도지, 까르다노, 아발란체, 수이, 헤데라, 폴카닷, 라이트코인, 앱토스, 엑셀라. 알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해야 한다? 이건 뭐죠? 금융기관들이, 쩐주들이 이티에프를 통해서 제도권으로 보호를 받으면서 명실상부하게 알트코인 시장, 시장, 시장으로 자금을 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는 것이다. 알트 시즌을 그들은 준비 중이다. 얘가 뜨면 개인들이 들어옵니다. 개인들이 들어오면 포모, 탐욕, 탐욕의 시기가 다가온다는 거. 이 버블의 시기를 그들은 준비 중이라는 거. 이거를 확신해야 된다. 전 세계 매크로 경제와 함께 움직이는 것이다. 위험자산의 시장을 준비하고 있다. 그래서 에프디아이씨에서 전통 금융권들에게 문호를 열어주고 있다. 은행의 암호화폐 활동, 명확한 규제 지침을, 지침을 발표하고 은행들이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문호를 열어주고 있다. 이와 관련해서 리플 임원진이 올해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암호화폐 제도, 제도적으로 수용한다. 전례 없는 블록체인 도입이 이뤄질 거야. 에스이씨 위원장, 신입 위원장이죠. 폴 앤키스가 취임 후, 내가 취임 후 백 일 동안에 전례 없는 개혁 열두 가지를 도입할 것이다. 이 전례 없는이라는 단어는요, 상당히 의미심장한 단어예요. 무려 두 번을 쓰죠. 리플 임원진, 전례 없는 블록체인 도입이 이뤄진다. 전례 없는 에스이씨 위원장이 개혁 열두 가지를 도입할 것이다. 그게 이천이십오 년도입니다. 자, 그러면 감이 오시죠? 에프디아이씨. 자, 양대 축이 있어요. 에스이씨와 씨에프티씨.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여기에 에프디아이씨, 미국 연방예금보험공사, 여기에 오씨씨, 미국의 사 대 규제기관입니다. 여기서 문호를 대폭 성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유동성을 쏠 수 있도록. 아시겠죠? 이게 지금의 시장의 기준입니다. 트럼프가 시장을 무너뜨릴까요? 아니라는 거. 이거를 확신해야 된다는 거. 월드리버티에서 직접 이더리움의 보유량을 늘리고 있다는 거. 이더리움의 최대 주주 월드리버티, 트럼프가 월드리버티의 최대 주주로 본격적으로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는 거. 블랙락에서 이더리움의 보유량을 늘리고 있다는 거. 그럼 뭐죠? 이는 상승장이 다가오고 있음을 확신하시면 됩니다. 자, 리플에서 알엘유에스디, 스테이블코인에 힘을 쏟고 있다. 리플 페이먼츠의 알엘유에스디를 통합한다. 새로운 XRP 유동성, 알엘유에스디. 새로운 돈이죠. 이 양을 증가시켜서 XRP 유동성 페어, 이거에 들어올 확률이 높겠지요. 이것이 새로운 혈관인 리플 페이먼츠와 연결되고 있다. 알엘유에스디의 발행량을 늘리고 있다. 대량 발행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리플 페이먼츠와 연결시키고 있다. 실시간 결제망이죠. 실시간 혈관입니다. 알엘유에스디 첫 번째 XRP pair 알엘유에스디. 알엘유에스디가 엑스알피의 막대한 유동성을 담당하게 될 겁니다. 새로운 돈이죠. 이게 다시 한번 리플 페이먼츠, 이 혈관과 연결됩니다. 이는 다시 한번 custody와도 연결이 되죠. 전통 금융권 핀테크의 보관 시스템이 도입되게 된다. 이를 통해서 새로운 예대 마진이 들어오게 된다. 이는 곧 통화 시스템에 대한 혁명이다. 그동안 금리를 통해서 통화 시스템이 유지되어 왔었죠. 이게 바로 스테이블 코인과 씨비디씨, 코인, 이걸로 대체가 됩니다. 새로운 예대 마진이죠. 거기에서 XRP 레저가 세계 최고의 블록체인 설계도입니다. 디지털 화폐 인쇄 기기이죠. 우리는 XRP 레저를 구동시키는 게 바로 원유 역할을 하는 게 엑스알피이다. 스위프트 시장 규모가 이 년 내 이백오십조 달러, 원화 기준으로 삼십육조 원이에요. 지금 XRP의 시총에서 공이 세 개가 더 붙고요. 곱하기 일 점 오, 즉 일 XRP 백만 원은 약소한 금액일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시장 규모가 천 배 생겨납니다. 일명 노다지, 금강을 넘어선 다이아몬드 광입니다. 여기에 아메리카 신대륙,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약소하게 오십 년 전에 강남 땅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강남 땅이 지금 아파트 비싼 게 한 오십억 하잖아요. 그거 한 천만 원이면 어떨까요? 그죠? 자, 일 XRP 백만 원, 일 비티씨 백억. 그럼 알트코인의 가격은 어디가 있을까요? 그 이전에 경제 위기 전에 대알트코인 시즌이 도래합니다. 트럼프의 관세는 지나가는 과정이다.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 좀 더 보다 자세한 얘기들은 멤버십에서 통찰력 있는 이야기가 전해지게 됩니다.